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의령군 봉수면에 소재하고 있는 조적조 슬라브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집이 되겠는데요. 이 집은 구조는 조적조입니다. 벽돌로 지은 단단한 그런 조적조 슬라브 주택이고 건평은 한 26평 정도 됩니다. 땅은 면적이 한 137평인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인 이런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남향으로 이렇게 딱 보고 있고, 지금 그림에 보시다시피 옥상에 사건 모양으로 지붕을 얹어 놨습니다. 그래서 옥상을 갖다가 유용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주택의 우선 도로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주택의 진입도로인데요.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폭 한 6, 7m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아스팔트 도로를 갖다가 바로 옆에 딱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저 보시면은 대문 옆에 이제 벽이 있는데 벽을 쳐내 버리면은 저 안에 내 집 안에 주차가 가능한 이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마을은 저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데 마을 어귀 내 주택과 경계를 같이 하고 있는 이런 주택이었기 때문에 좀 떨어져 있어서 주변에 간섭 없이 지낼 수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인데요. 주택 출입문은 철대문으로 아주 넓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문을 활짝 열면은 차량 한 두세 대는 내 시멘 마당 안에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세 대 정도는 충분히 거뜬하게 이렇게 차를 주차할 수 있고, 지금 벽을 이렇게 쳐놨는데 벽을 이거 없애버리면 오히려 개방감이 있어서 훨씬 집이 더 넓게 보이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대문의 모습이고, 세면 공굴 앞에 텃밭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가지 나무를 좀 심어놓고 꽃도 심어놨는데 뭐 잡초가 좀 섞여서 지금 관리가 좀 안 된 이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 앞마당과 주차 공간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옥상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왼편에 이렇게 보시면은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옆에 보시면은 보일러실인데요. 창고 겸 저 안에 보일러실이 있고, 여기는 실외에서 여러 가지 음식을 또 할 수 있는 이런 아궁이를 갖다가 별도로 설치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옥상인데요. 지금 에폭시 페인트 처리를 좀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좀 관리가 안 된 상태다 보니까 좀 흙이 얼룩덜룩 묻어 있는 상태인데, 물로서 깨끗이 씻어내면은 아주 깨끗한 이런 옥상이 되겠습니다. 자, 옥상 위에 아까 초면에 설명했다시피 삭간 모양으로 이렇게 옥상 위에 지붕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요걸 갖다가 높이를 갖다가 높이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충분한 요 공간을 갖다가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옥상 상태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내려가서 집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은 이 평지보다는 좀 높게 이렇게 올려 놓은 이런 주택입니다. 밑에 기초 작업을 아예 좀 잘한 이런 주택이고요. 계단으로 해서 이렇게 주택 출입구 철문입니다. 자, 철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철문을 열고 들어오면 오른쪽에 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놓는 이런 공간이 있고, 중간에는 모기장이 설치된 이런 모습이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바로 거실이겠는데요. 거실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 공간 앞에 또 베란다 형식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공간을 갖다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베란다 앞에는 여기 남향집인데 큰 유리 그 창을 만들어 놔서 햇빛이 이렇게 집 안으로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또 비 오는 날에는 비를 방비할 수 있고, 거실 앞에 요 베란다를 만들어 놓은 아파트 형식의 이런 공간의 이런 모습입니다. 자, 거실은 상당히 넓고, 거실 오른쪽에 방이 또 한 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방인데요. 뭐 작은 방이라 보시면 되고, 방이 있고, 중간 방입니다. 자, 중간 방에 지금 붙박이 장롱이 있고, 침대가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안에 볼 수 있습니다. 방이 두 개고, 왼쪽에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뭐 자개농이 있고, 자개 장식 이런 장롱이 있는 이런 모습인데, 자, 보시면 이 안방은 상당히 넓습니다. 자, 장롱이 있고 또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은 뭐 천장하고 벽지 상태, 바닥 상태 그렇게 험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쓸 수 있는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오른쪽 코너에 따로 분리대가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인데요. 지금 뭐 문을 만들어도 되지만 커튼으로 해서 이렇게 이 공간하고는 분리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지금 코너에 그 주방이 만들어진 이런 모습입니다. 또 실내 구조가 잘 짜여져 있습니다. 이 주택 건평이 26평입니다. 그래서 26평 같으면은 실 아파트 평수로 치면 한 33평, 35평 정도 되는 이런 면적이기 때문에 상당히 실내 공간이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천장이고 이런 거 보시면 목재로서 이렇게 아주 옛날 집치고는 잘 지어놓은 이런 집입니다. 보시면은 벽면이고 천장이고 전부 목재로서 되어 있는 이런 실내 구조인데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 자, 주방이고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주방 옆으로 해서는 밖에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실외 견문이 이렇게 있고, 보시면 냉장고 뭐 여기 김치 냉장고 있고도 실내 공간에 탁자가 한 개 놓여 있습니다. 탁자가 있고도 충분한 넓은 공간의 주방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안방 중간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화장실 겸 목욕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탕을 갖다가 따로 설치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수세식 화장실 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세면기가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또 목욕통이 따로 있는, 그리고 저 바깥으로 공기가 통할 수 있게끔 창문이 나 있습니다. 목욕실 내에. 자, 이렇게 해서 주택 실내를 갖다가 이렇게 설명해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전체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 내부 구조를 다시 한번 종합해서 설명을 올리면은 들어오면은 바로 이제 중문이 있고 방이 전부 3개입니다. 작은 방, 중간 방, 오른쪽에 남향으로 보고 있는 안방이 있고 저쪽 코너에 주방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안방 사이에 목욕실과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의 주택 건평 26평 정도 되는 조적조 주택 내부의 구조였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전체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 의령군 봉수면 신현리라는 마을입니다. 신현리라는 마을에 기존 마을과는 좀 떨어진 마을 어귀에 내 주택과 경계를 같이 하고 있는 주택이 없이 단독으로 홀로 조용히 지낼 수 있는 주변 간섭 없이 이런 조적조 아주 단단한 슬라브 주택을 소개 올렸습니다. 전체 건평은 26평인데 전부 방이 3개고 주방과 목욕실과 화장실 이런 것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건물은 조금 오래됐습니다만 조적조 슬라브 주택으로서 아주 그래도 쓸만한 이런 주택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옥상은 삿갓 형식으로 지붕을 만들어서 옥상을 갖다가 충분히 용도로서 다양하게 쓸 수 있게 이런 공간이 또 있는 이런 주택이었습니다. 그리고 큰 도로변에 이렇게 주택이 있기 때문에 차량 접근성도 좋고 내 마당 안에 차량 한 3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는 이런 아주 괜찮은, 아주 가성비가 괜찮은 이런 주택을 소개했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5월도 이제 말일이 다 됐습니다. 얼마 안 했으면은 여름의 초입인 6월인데요. 한낮에는 상당히 더운 여름 날씨를 보이고 있는 요즘 날씨입니다. 항상 유튜브 가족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